오늘 메뉴 잡채 갈비. 네, 갈비가 되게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실건지, 시금치, 콩나물 아주 조촐합니다. 이번 설에는 전을 안 부쳤습니다. 그러니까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힘써바벨 신창입니다.
장영숙입니다.
네, 오늘은 설이네요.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모두 소원 성취하십시오.
네, 건강하십시오.
네, 네.
예.
오늘 이렇게 조촐합니다. 올 설에는 뭐 전도 안 붙이고, 네, 이렇게 갈비하고 <laughs> 잡채하고 실건지하고 했습니다. 네. 갈비가 이렇습니다.
무거워요.
네. 또 잡채. 제가 좋아하는 거 두 가지만 하면 되겠죠. 네, 실건지도 맛있더라고요. 좀 숙성이 돼야 되는데 색깔은 이쁘네요. 맛있어. 봐봐.
물김치라고 그러죠.
먹을만 하네.
시골은 이제 신건지라 하시는 걸 하나.
먹읍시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.
어때요? 간? 괜찮아요? 아이고, 어때? 응?
갈비를 한번 뜯어 먹겠습니다.
이거는 매운 갈비로 해봤어요.
뭐야?
무하고 당근 넣고.
맛있냐?
무서워. <laughs>
지금 저녁 때 떡국 먹고 이제 밥을 먹습니다. 저녁을. 배고프네요.
오.
참고적으로 두 아들은 먹방 끝나고 이 자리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. 어제만 좀 수성대하고 좀 낫네요.
음.
여기에 뭐뭐 들어갔어?
사과, 배, 배추, 무, 양파, 그리고 매실청 많이 넣고요.
맛있네.
찹쌀풀하고 배하고 양파하고 갈아가지고 고춧가루 넣어가지고 국물 우려냈어요. 어제보단 좀 낫네요.
그러니까. 매운 갈비를 오랜만에 먹으니까 좀 낫네요. 맑은 갈비 먹다가.
하나 들어갔는데?
지금 우리 아들들은 배고프다고 난리입니다. <laughs> 잡채 갖다가 먹고 있어요. 약간의 소음은 우리 아들이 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변성기 때 목소리죠. 에에에.
음?
어? 맛있네. 이거 많이 했어? 응?
한 통 했어요.
우리 막내 누나 좀 길 텐데. 맛있구만. 어. 좀 열심히 좀 줘.
자운통 하나 담아드릴 수 있어.
누나, 신건지 먹고 싶으면 집에 와. 아.
<coughs> 배추가 묻어가지고.
그렇게 먹어.
<laughs> 입에 묻히지 말고 드세요. <laughs>
아.
입에 많이 묻었어요.
한돈 돼지갈비라 메이커 있는 거라 간장. 갈비가 뼈도 별로 없어.
원래 목에 물 때 물김치를 같이. <laughs> 그냥 명절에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이 물김치 같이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
음.
좋아요. 개운한. 요 물김치 보니까 안동식혜 생각나요.
음.
안동식혜 먹어봤어요?
음.
먹어봤네. 우리 일반 하얀 식혜가 아니고 고춧가루하고 무 이렇게 해가지고 빨간 식혜더라고요.
음.
안동식혜가. 근데 명절 때 먹으면 개운하게 되더라고요.
맞아.
근데 꼭 그 물김치가 그런 맛이 나는 거예요.
갈비가 다 살이야. 뼈는 별로 없고.
아니요. 아이고, 뼈 있어요. 좀 크길래 제가 좀 먹기 편하게 좀 잘랐죠.
뼈를?
아니, 뼈 말고 고기 조각을, 갈비를.
제 가르마 방향이 바뀌지 않았습니까? 유심한 세밀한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. <laughs> 이쪽으로 하면은 새치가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이쪽으로 틀었습니다.
더군다나 지금 턱수염을 기른다고 지금.
턱 밑에 수염을 길고 있는데 신수염이 많이 보여요.
<laughs>
이거 <laughs> 조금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뭐 저는 지금도 멋있는데. <laughs> 네, 더 길러보고 하실 건지.
갈비가 짜지 않나 조금?
근데 간은 애들이 봐가지고 이 정도면 적당하다고 하네요. 하면서 간을 계속 여러 번 보니까 간을 맞출 수가 없어요.
갈비가 다 커. 커가지고.
커가지고 제가 좀 잘랐어요. 이거만 한 두세 배 되는데 어떻게 들고 먹을 거예요?
아. 너무 커.
많이 자른 거예요. 3분의 1 정도.
아, 배불러.
배 드세요.
아, 국물을 매콤새콤합니다.
달콤. 매실청이 많이 넣어가지고.
이렇게 설날 저녁을 두 아들을 빼놓고 일부 와이프하고 같이 이렇게 먹방을 해왔습니다. <coughs> 설 연휴 이틀 남았죠. 저도 푹 쉬겠습니다. 여러분도 구독자 여러분 푹 쉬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출근하십시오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장애역도 화이팅!
화이팅!